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거주하는 마흔 초반 여자입니다. 제가 너무 속이 상하는 일이 있어 이렇게 사연을 적게 되었어요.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결혼한 지도 세월이 벌써 까마득하고 남편은 내 남편인지 아님 내 친구인지 분간도 안 될 만큼 편해져서 이성적인 설렘을 느낀 지도 오래입니다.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d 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뭐 그게 아쉽긴 하지만 비로소야 남편이 내 가족이 되고 내 부모보다 가까이 서 있는 중요한 사람이 된 것 같아서 그 존재만으로 감사하기도 하고요.
Wait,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 I don't wanna get lost in the sedative. Gotta show 'em what I got, I'm competitive. You know I'm about to go off, I won't let 'em win, I'll take a stab. I wanna chase the bag, I want a way I can change all the things I lack.
다만 세월이 흘러 피안 섞인 남편이랑은 찐 가족이 되어가는데 시어머니와 관계를 개선시키는 것이 참 어렵네요.
I gotta face the facts, I got a taste and that got me obsessed with the rest, I got an itch to scratch.
이러다 어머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사이가 이럴까나 싶어서 걱정이 되던 때도 있었답니다. 멋모를 적에는 그래도 어머님이랑 잘 지내보고 싶은 마음이 커서 제가 먼저 다가가곤 했거든요. 하지만 이젠 그마저도 아니게 되었어요. 더욱 거리를 두려워하는 어머님 때문에 다가가려던 제가 뒷걸음질을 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시어머니와의 지독한 고부관계가 설명이 될 텐데요.
I just wanna find a way out, sick of the venom in my brain.
가뜩이나 시모랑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이라면 정신줄 꽉 붙들어 잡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Running from the past, wanna escape my pain. I just wanna be a better person, I deserve this, I just wanna break these chains.
후련한 복수를 꿈꾸시는 분들도 꼭이요.
Always destined for greatness, true to myself, I never fake it. Seen too many once that so they get famous.
제가 결혼할 적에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집을 해주셨습니다.
And when I say the truth, most really can't take it. Spite of everything I've been through, I'ma make it.
강남은 아니지만 한강이 보이는 그 주변의 아파트이고 저랑 남편이 돈 모아 인테리어를 새로 싹 바꿔서는 들어와 살기 시작했어요.
Fake friends, but on my downfall is toxic. Day one, started to outlaws for profit. All I do is write verses, no talking. All I do is put the work in, no option.
집 말고도 저희 아버지는 남편한테 결혼하며 차도 새 걸로 사다 주셨고 출근할 때 입으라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명품 넥타이나 넥타이핀 등 가지고 있는 좋은 거란 좋은 건 죄다 물려주셨습니다.
This was everything I ever wanted. Created a legacy off of me, just being honest. And the fake ones hate, but it's all to no avail. They wanna see me lose, but you know I never fail.
하나밖에 없는 사위라면서 말이죠. 제가 위로 오빠만 둘이 있는 막내 딸이거든요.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고 난 후 아빠가 뒤늦게 재혼하게 되면서 저랑 오빠들이 어린 시절 마음고생이 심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한 번도 어려워 본 적이 없는 저희였지만 부부싸움을 밥 먹듯 하고 툭하면 집을 나가는 엄마 때문에 마음고생만큼은 그 누구 못지않게 어렵게 살았어요. 그 때문인지 재혼을 하면서도 아빠는 새엄마보다 저희 자식들을 먼저 생각하셨고 재혼하고 난 후에도 지금껏 늘 자식이 먼저라 말씀을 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렇게 자식들을 소중하다고 챙겨주시니 저희 남매들도 자연스레 새엄마가 안쓰럽다며 더 잘해주려 다가가기 시작했고요. 그러다 보니 지금은 어엿한 한가족이 되었어요. 서로 누구보다 우선으로 아끼는 것도 잘 알고 있고 그래서 말 안 해도 소중한지를 아는 찐 가족 말입니다. 남편은 저희 아버지한테 차도 받고 신혼집도 뷰 좋은 곳으로 받으니 좋아라 했어요. 좋아라 할 수밖에 없었죠. 시댁은 그럴 형편이 아니었거든요. 저희 시댁은 강남에 위치해 있습니다. 목 좋은 곳의 아파트로 말이죠. 하지만 그뿐이었어요. 강남에 있는 아파트에 살고 계시긴 했지만 그것도 교육열이 상당하셨던 어머님이 시아버지께 조르고 졸라서 이사를 간 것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전세로 말입니다. 그렇게 남편은 시어머니의 욕심 때문에 강남으로 학교 전학을 왔음에도 불구하고 명문대는커녕 인서울 대학을 겨우 진학을 했다고 해요. 새로운 환경에서 공부를 할 여유도 없이 적응하느라 스스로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걸 이해하기는커녕 오히려 도끼를 품고 곧 고삼이 되는 아가씨라도 명문대를 보내야겠다는 생각으로 더 빚을 내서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사셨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그 당시 재테크를 잘 하셨던 것이기 때문에 돈 버는 일이긴 했으나 그로 인해 시아버지는 퇴근 후 대리운전까지 뛰면서 빚을 갚았다고 하시고 시어머니는 별개로 식당 일까지 하며 생활비를 벌어오셨다고 해요. 집 하나, 그놈의 집 하나랑 대학 하나 때문에 집안 전체가 돈에 허덕이며 살았던 것이었죠. 근데도 한번 강남에 들어와 살다 보니 강남이라는 입지가 좋았던지 집을 팔지 않고 살던 집에서 쭉 사셨다고 합니다. 충분히 여유를 부리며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진해서 살던 집에 살기를 택한 것이었어요. 결혼 전에 이 얘기를 듣고 참 신기한 분이다 싶었습니다. 그놈의 강남 아파트가 뭐라고 주변 인근만 가도 그 아파트를 팔고 남긴 돈으로 더 크고 좋은 집에 살 수도 있을 텐데 자식들을 모두 다 대학에 보내놓고서도 그리 힘들게 사는 게 왜인지 궁금했어요. 그와 동시에 경제적으로 큰 현금 흐름이 없는 분들이신 것 같으니 여유가 있는 저라도 잘 해드려야겠다 싶었죠. 하지만 공식적으로 혼인신고를 하고 난 후였음에도 불구하고 결혼하고 나니 이상한 구도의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시어머니가 나를 따돌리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머님 하시는 꼴을 보니 말이죠. 저희 아빠가 신혼집을 마련해 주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남들 같았으면 고맙다고 하면서 감사 인사부터 먼저 하셨을 텐데요. 저희 어머님은 아니었어요. 이왕 사줄 거 강남의 아파트를 사주면 좀 좋아. 거기가 강남도 아닌데 뭔 투자 가능성이 있다고. 라고 하면서 바로 강남이 아니라는 이유를 들먹이며 면박을 주시더라고요. 선의를 베푼 사람이 무한하게 계시리 말입니다. 그뿐이게요. 우리 부부 잘 살라며 아빠가 내주신 집이었는데 어머님은 그게 마치 돈자랑이라도 하려는 듯 보이셨나 보더라고요. 남도 아니고 당신 아들이 따뜻히 지낼 수 있는 집을 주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삐져있는 사람 마냥 한동안은 집에 대한 얘기를 하지 말라고 선까지 그으셨답니다. 참 속이 좁은 분이라는 걸 그때 전 처음으로 파악했었네요. 시어머니하고의 관계가 결코 쉽지만은 않겠다는 생각에 머리가 괜히 지끈거리더라고요. 그래도 자식 낳고 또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어머님도 한 번쯤은 그 입에서 고맙단 말을 해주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고맙긴 개뿔, 욕이라도 안 먹으면 다행인 날들이 연달아 펼쳐졌어요. 제가 하는 설거지도 마음에 안 든다며 기름때 가득하던 핀잔부터 주셨고요. 생신 선물을 사가기라도 하면 마음에 안 드는 이유를 꼭 하나씩 대면서 급기야 환불까지 하셨답니다. 며느리가 사준 선물이면 그 정성을 봐서라도 사용을 해볼 법한데 마음에 안 든다는 일차원적인 이유를 들먹이며 환불을 요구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낳아 키우는 제 자식들이 둘인데요. 첫째로 딸을 낳았더니만 딸이라는 이유로 아이 돌상에서 밥조차 드시질 않으셨답니다. 이거 완전 정신나간 시어머니나 다름이 없는 분이셨죠. 당시 손녀딸이 어리광을 부리면서 할머니를 부르는데도 쳐다를 보려 하지 않으셨고 아이 앞에서 아들을 언제 낳을 거냐는 핀잔까지 주는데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어요. 시어머니께 욕을 먹어서 힘든 게 아니라 시어머니랑 피 터지게 한판 뜨면서 싸우고 싶은데 애가 놀랄까봐 그러지 못하고 참느라 힘들었던 겁니다. 그렇게 성질을 죽여가며 어머님이 저지르는 불합리한 불만 혹은 투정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살았어요. 그 후 아들을 낳았더니 잠깐 좋아라 하시더니 곧이어 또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셔서 손주만 챙기며 예뻐라 하는 지독한 시어머니가 되셨고요. 그런데 지난 일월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가네요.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집안에서만 살며 시댁은 근처도 못 가봤습니다. 남편이 초창기에 코로나에 걸리기도 했었고 그로 인한 몸살을 너무 심하게 겪었던 바람에 주변 어른들께는 절대로 옮기면 안 되겠다는 각성을 했거든요. 그렇게 안 찾아뵙는 대신에 남편이 대신 안부 연락을 시부모님께 자주 했고 그러면 저도 옆에서 아이들이랑 인사를 드리곤 했어요. 그러다가 지난 일월 오래간만에 시댁을 찾아뵈었습니다. 근데요, 어머님이 밥도 잘 먹고 식후 커피도 잘 마신 듯 하시더니만 곧장 너는 빼고 니들만 들어와 라고 하면서 제 남편과 아가씨를 부르시더라고요. 눈앞에서 대놓고 당한 차별을 얼떨떨했는데 당황은 저뿐만이 아니었죠. 남편도 그렇고 아가씨도 그렇고 이렇게까지 티를 내며 우리만 불러야겠냐며 시어머니께 눈치를 줬는데 어머님은 아무 상관도 하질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방 안에 들어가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누다가 나오곤 하셨어요. 그리고 이런 식의 기분 나쁜 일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정말 무수히 많을 만큼 제가 기분 나쁜 일들이 벌어졌어요. 다 같이 밥을 먹다가도 얘기 좀 하자꾸나 라고 하면서 정확히 손가락으로 제 남편과 아가씨를 가리키며 안방으로 데리고 들어가기도 하셨고요. 이런 식의 일들이 좀 익숙해진 건지 언젠가부터는 고개만 휙휙 거리시면서 아가씨랑 제 남편을 부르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또 나만 빼놓고 들어가려 하시는가 보다 싶어서 일부러 눈을 회피하며 밥상머리에 시선을 고정시키곤 했죠. 안 그럼 그 상황 자체가 너무 민망해서 못 봐줄 것 같았으니까요. 저도 사람인지라 무슨 대화를 나몰래 나눴는가 싶어서 궁금해 죽겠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나를 쏙 빼놓고 할 얘기가 뭐가 있는가 싶어 화도 났고요. 저희 아가씨가 결혼했는데 한 번은 아가씨의 남편까지도 방 안에 부르시더라고요. 며느리인 저는 빼놓고 사위만 불러낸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무슨 대화를 하길래 나 혼자만 이렇게 기분이 나쁠 만큼 혼자 남겨두는 거냐면서 괜시리 남편을 불러 짜증도 부려봤습니다.
시어머니 보는 앞에서 툴툴대어 보기도 했고요. 하지만 남편은 입을 아꼈고 한 번은 결국 털어놓더라고요. 엄마가 재산 얘기를 하신다고 부르신 거였어. 가족들만 있는 자리에서 재산 얘기를 하고 싶으셨던 것 같더라고. 당신이 이해를 해줘. 라고 말이에요. 남편의 말을 듣고 나니 그제서야 이해가 가기 시작했어요. 큰 재산이든 작은 재산이든 자기 자식들만 두고서 재산 얘기를 하고 싶으셨겠거니 했습니다. 그래서 이해를 해드리려고 처음엔 수긍을 했네요. 다만 기분이 여전히 좋지 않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당신 집안에서 지내는 제사도 그렇고 시부모님 각자의 생신도 그렇고 각종 경조사며 며느리의 손길이 필요할 일에 대해서는 무조건 저부터 찾곤 하셨거든요. 무조건 제가 도와야 할 일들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돈 나누는 재산 문제 가지고서는 며느리를 대놓고 제외시켜 두기까지 하면서 자기들끼리 속닥거렸다고 생각을 하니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필요할 때만 가족이라는 걸 새삼 깨달아 서글펐던 거죠. 하지만 그 후로도 어머님은 저를 빼놓은 채로 남편과 아가씨를 방 안에 불러들이셨고 애들까지 왜 엄마를 빼놓는 거냐는 눈치를 채기 시작한 때에 저는 뜻밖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가뜩이나 방 안에 들어가 대화를 마치고 나오면 아가씨 표정이 늘 떨떠름했거든요. 저를 본체만체 하면서 지나칠 때도 있었고요. 한 번은 애기 잘하고 나왔냐고 그냥 멀뚱히 물어봤는데 제 말에 대답을 피하면서 쌩하고 먼저 가겠다며 집을 나가버린 적도 있었어요. 왜 저러나 싶어서 황당하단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보면 남편은 아가씨를 쳐다보며 제 시선을 회피하려고도 했었고요. 불필요한 행동들을 보이며 저를 피한다는 게 느껴지니 기분이 너무 별로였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무슨 얘기를 저렇게 하길래 나를 본체만체까지 하나 싶어서 바로 문 앞에부터 귀를 기울였어요. 혹시나 내가 돈 욕심이 많아 보이니 돈 얘기는 하지 말라며 며느리에 대한 뒷담화라도 나누는가 싶어서 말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저도 가만둘 생각은 없었어요. 누구 덕에 집 걱정 안 하고 결혼해서 호강하며 살고 있는데 그런 며느리한테 좋은 덕담은 못해줄 망정 뒷담 하나 까고 있다면 가차없이 반박하고 싸움을 걸기라도 할 참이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귀를 기울이는데 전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시어머니의 목소리밖에 들리질 않았는데요. 시어머니가 쟤가 또? 라는 말로 대화를 시작하더라고요. 설마 그 쟤가 나를 가리키는 건가 싶어서 귀를 쫑긋 기울였습니다. 그랬더니만 이어지는 말이 정말 가관이었어요. 오늘은 내가 화를 안 내보려고 했는데 쟤를 보니 화가 날 수밖에 없다. 굼떠서 행동도 느리고 시어머니가 앞에서 밥을 다 먹었으면 물이라도 떠다 주는 게 정상인데 가만히 앉아서 지 자식들부터 챙기는 거 봐라. 저런 밥상머리 교육으로 어디 자식을 가르치려고 드는지 세상이 정말 말세다 말세. 라고 하면서 저의 행동에 대한 뒷담화를 늘어놓고 계시던 겁니다. 오늘은 화를 안 내보려고 했다고 말씀을 하는 거 보니 평상시에도 이런 식으로 제 뒷담화를 나누던 게 분명해 보였어요. 옆에서 시누이는 나도 엄마 말 듣고 나서 언니를 보니까 행동에 문제가 많더라. 근데 언니는 자기 스스로 문제가 있는 줄을 모르는 것 같아. 라고 하며 시어머니의 말을 맞받아쳤고요. 뒷담화를 어머니께 들어오면서 결국 시누이도 시어머니와 한마음으로 저를 달갑지 않게 바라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 두 사람의 대화를 들으며 가슴이 벌렁벌렁 거렸어요. 재산 얘기는커녕 돈 얘기는 일절 꺼내지도 않은 채 제 뒷담화만 늘어놓고 있던 모습에 기가 찼던 거죠. 늘 이런 식으로 모일 때마다 안방에 불러 며느리 욕을 하셨구나 싶어서 울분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새삼 내 남편이 뭔가 말을 해주길 바랬는데요. 믿었던 남편마저도 시어머니 옆에서는 시어머니 편만 들더라고요. 내가 잘 타일러야 하는데 엄마도 알잖아. 저 사람 애들 키우느라 성격이 예민해져서 다른 건 신경을 못 써. 그러니까 엄마가 그냥 그러려니 이해를 해줘. 라고요. 제가 잘못을 한 것도 없고 전 그냥 시댁에 가서 밥만 잘 먹었을 뿐인데 자기들끼리 속닥거리고 있는 이 사람들의 작당에 전 환멸이 났습니다. 그래서 결국 문을 박차고 들어가 버리려는데 문이 잠겨 있더라고요. 거기서 또 열이 받아서는 결국 밖에서 문을 차버렸습니다. 안에서 시모가 놀라 소리 지르는 게 들렸지만 저는 그러자마자 바로 집 밖을 뛰쳐나갔습니다. 남편이 급하게 저를 따라 나와 붙잡으며 변명을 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그냥 힘들어서 하소연을 한 거고 자기는 그냥 그 말에 동조만 해드렸을 뿐 다른 뜻은 없었다고 말이죠. 그러니 필요 이상으로 화를 내지 말고 집으로 들어가자며 저를 설득해 부르는데 남편의 말을 하나도 믿을 수 없었어요. 재산 얘기를 한다고 해놓고서는 제 얘기, 그것도 뒷담화만 신랄하게 나누고 있었단 걸 참을 수 없었던 거죠. 결국 저는 남편까지 뿌리치고는 시댁 아파트 동 입구 앞까지 나왔다가 그냥 집으로 가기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시어머니께도 똑같이 갚아드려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믿었던 내 편이 남편에게조차 뒷담화를 하면서 웃음거리로 만들려고 한 시어머니께 저는 그에 맞는 합당한 방법으로 되갚음을 해드리고자 했답니다. 그건 바로 앞담화였죠. 치사하게 똑같은 뒷담화를 까고 싶지 않았어요. 이왕 복수를 하고 이왕 속 시원하게 앙갚음을 할 바에야 앞담화를 까드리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화가 나 씩씩대는 저를 보면서 지나가는 어느 아주머님이 아는 척을 하는 거예요. 한두 번씩 시어머니 댁으로 들어가는 걸 본 시댁 바로 앞집 아주머니셨습니다. 화가 난 채로 얼굴이 잔뜩 붉어져 있는데 그걸 보고 궁금하셨던지 더욱 격하게 아는 척을 하며 다가오는 거예요. 보통 같았으면 그냥 가볍게 인사만 드리고 후다닥 제 갈 길에 갔었을 텐데 이번만큼은 그냥 지나치기가 힘들었어요. 뒤에서 남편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를 따라오는 중이었는데 그런 남편의 존재를 알면서도 시댁의 이웃분이던 그 아주머님께 큰 소리를 쳤습니다.
아유, 정말 화나서 이혼해야겠다고 집을 나와버렸어요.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뒤에서 저를 향해 걸어오고 있던 남편이 갑작스레 발걸음을 멈추더라고요. 상황이 민망하다고 생각이 들어 굳이 이웃분께 얼굴을 비추지 않는 게 낫겠다 판단을 한 겁니다. 그리고 저는 남편이 그러거나 말거나 무시를 한 채 더욱 격렬히 이웃분께 소리를 질렀어요. 저희 어머님 원래 저렇게 모질고 정없는 분이세요? 평소에도 이웃분들께 그러시죠? 라고 말입니다. 저는 그 순간 이웃 아주머님의 얼굴 표정을 봤는데 아주머니가 아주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절 보시더라고요. 마치 무슨 일인지 궁금해 죽겠다는 표정을 하고 다가와 뭔데? 왜 그러는데? 시어머니랑 싸운 거야? 왜? 뭔데? 라면서 물음표를 뜬 질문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전 있었던 일에 대해 전부 다 말씀을 드렸죠. 시어머니가 집에 초대를 해놓고 며느리만 빼놓은 채 나머지 식구들만 안방에 데리고 들어가 며느리 뒷담화를 깠다고 말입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그렇게 사이좋았던 시누이랑 남편 사이에서 이간질을 대놓고 하면서 나를 농락했다고 아주 열불나 죽겠다며 남의 아파트 앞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죠. 그러자 사람들은 하나둘 모여들었고 급기야 베란다에서도 저를 쳐다 내려보는 이웃까지 있었습니다. 남편은 이미 사라지고 난 후였고 저는 남편이 도망을 쳤다는 게 더 화가 나 더 열불을 내며 시어머니 앞담화를 깠죠. 제가 이렇게 말을 하자 몇 호인데요? 누구 집이더라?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가 누군지에 대해 확인하라는 사람들이 하나둘 나타나기도 했고요. 결국 이웃 아주머니의 제보로 저희 시어머니가 누군지에 대해 온 아파트 동네 아주머니들이 알아차리게 되었답니다. 그 중에서는 딸 자식을 키우고 있었는지 어떻게 남의 집 딸을 그리 대놓고 무시할 수 있냐며 저만큼이나 화를 내주신 분도 계셨고요. 더러운 똥을 밟은 셈치고 이참에 연을 끊고 살라며 응원을 해주는 이웃도 계셨어요. 시어머니랑 평소에 사이가 좋지 못했던 건지 맞은편 이웃 아주머니조차도 그 집은 내가 언젠가 이사 다니 날 줄 알았어. 아줌마가 늘상 뾰루통에서는 말도 살갑게를 못하고 나도 어울리기가 힘들더라니까. 라고 하면서 제 편을 들어주셨어요. 그렇게 저는 제 뒷담화를 듣고 화가 미치도록 났던 그날 밤 똑같이 안 갚으면 해주겠다며 시어머니의 아파트 이웃 사촌들 앞에서 시어머니 욕을 신랄하게 해버렸답니다. 나중에야 남편으로부터 사실을 전해들은 건지 시어머니가 아파트 입구 앞까지 내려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모 욕을 하다가 시어머니 얼굴을 보고는 잠시 입을 다물었는데 그 순간 모두가 시어머니를 쳐다봤습니다. 누군지 얼굴을 봐야겠다면서 입구 안으로 들어가려는 사람도 있었죠. 그 꼴을 보자 시어머니는 겁이 난 건지 도로 저에게 걸어오지도 못하신 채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으로 올라가셨답니다. 내 욕을 그리 얍삽하게 하셨던 것처럼 저에게 당당히 찾아와 따지기라도 할 줄 알았는데요. 그냥 그렇게 이웃들 눈을 피해 도망가는 걸 보니 쌤통이었네요. 여기가 제 아파트도 아니고 시어머니가 쭉 사셨던 아파트인데 이제 저 얼굴을 어찌 들고 다니실까 싶어서 괜히 오지랖스러운 생각도 해봤고요. 그렇게 저는 눈치 보던 시어머니께 뒷담화까지 당하고 난 후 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채 남의 아파트에서 참 요란스럽게도 떠들어댔습니다. 이게 소음으로 들렸을 법도 한데 이웃분들은 궁금해 죽겠다는 이유로 서로 삼삼오오 모여서는 저의 시모 앞담화를 들어주며 다 같이 떠들어 주셨네요. 그 덕에 저는 더 신이 나서 시모 욕을 신랄히 했고 그 광경을 남편을 포함해 시어머니까지 목격을 했고요. 살짝 찔리긴 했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재산 얘기를 한다는 핑계를 대면서 지들끼리 모여 뒷담화를 깐 것보단 덜 치사한 짓이었다고 생각해요. 남편도 할 말이 없었는지 그날 뒤늦게야 애들을 데리고는 집으로 돌아왔는데 와서 내내 제 눈치를 보다가 먼저 맥주까지 꺼내 들더라고요. 마시고 한잔하며 자기랑 풀자고요. 자기가 잘못했고 시어머니한테도 다신 그런 식으로 방에 불러들이지 말라며 단단히 말씀을 드리고 왔으니 앞으로 같은 일은 되풀이되지 않을 거라고도 말이죠. 그 말이 참 마음에 들었지만 일 퍼센트가 부족하더라고요. 저는 또 시어머니를 볼 일이 없을 거고 그 집에 들어가서 수모를 겪지 않을 거라고 단단히 못을 박아뒀답니다. 그러니 시어머니가 행동을 고치건 말건 그건 상관이 없다고 말이죠. 그랬더니 남편이 그런데요. 우리 엄마 요즘 집 밖으로 쪽팔리다며 나가지도 못하고 있어. 라고요. 시어머니가 저 때문에 이웃들한테 쪽이 팔려 집 밖을 못 나가고 있다며 동정심을 가져달라는 거예요. 아유, 그 말이 얼마나 웃기던지 저는 배꼽까지 잡고 빵 터졌습니다. 아주 꼴 좋다며 신랄하게 비웃어줬더니 남편은 그제서야 제 마음을 꿰뚫었던지 더는 시모 얘기를 입 밖으로도 안 꺼냅니다. 그리고 전 속으로 생각했죠. 시어머니에 대한 가십이 사라지기 전에 시댁 아파트에 가서 주기적으로라도 시어머니 욕을 해야겠다고 말이죠. 제 남편 데려다가 제 욕을 깠던 것처럼 저도 똑같이 어머님 이웃들께 어머님 욕을 하고 어머님 얼굴을 붉혀지게 만들 겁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